안녕하세요. 포스트센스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어, 비닐봉투 어, 매듭법인데요. 여러분들한테 어, 매듭할 때 가장 대한민국에서 가장 쓰면 좋을 것 같은 묶음법이고요. 쉽게 풀 수 있는 매듭법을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. 자, 어떻게 하냐면, 자, 순서가 중요합니다. 오른손에 있는 걸 왼쪽으로 올려주세요. 그 다음에 올린 손잡이를 안쪽으로 감아서 되돌아 나와 주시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한번 매듭을 줘주세요. 자, 매듭이 됐죠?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, 다시 크로스를 할 건데 이번에는 반대로 순서가 왼손이 오른손 위로 크로스. 아까는 오른손이 왼손 위로 갔지만 이번엔 왼손이 오른쪽 위로 손잡이가 오고 올, 위로 올라간 선이 안쪽으로 되돌아 나오시면 매듭법이 끝납니다. 근데 풀을 때 어떻게 푸느냐, 여기를 잡고 이렇게 푸는 게 아니에요. 어떻게 푸냐면, 자, 여러분 여기 보면 이렇게 구멍이 하나 있죠? 손가락에 나왔죠? 자, 이렇게 보시면 이, 이 왼쪽 거, 왼쪽 거 선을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. 뒤집다 보면 여기 이렇게 선이 매듭이 이렇게 돼서 이렇게 선이, 선 한 가닥이 나와 있어요. 이건 무슨 말이냐면 얘를 잡아 뽑았을 때 이쪽 손잡이가 빠져나온다는 얘기거든요. 자, 해보겠습니다. 여기를 잡고 이 선을 잡아 뽑아 볼게요. 손잡이가 어떻게 되죠? 보이시나요? 슥슥 똑 빠져요. 이렇게 풀리는 거예요. 자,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순서 기억하세요. 오른손을 왼손 위로, 왼쪽 손 위로 올려주시고 올라간 선은 안쪽으로 되돌아 나와 주십니다. 깊숙이 당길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왼손을 오른 링 위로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올라간 선은 안쪽으로 되돌아 나와 주시고 매듭을 지면 끝. 이렇게 하고 들고 다니시고, 풀 때는 어떻게 푸냐? 여기 매듭을 푸는 게 아니라 구멍을 찾아주시고요. 그 다음에 얘를 이쪽으로 돌려주시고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. 자, 그럼 여기, 여기로 두 손으로 여기를 잡아주시고 얘를 살살 뽑아냅니다.
자, 이렇게 뽑아내시면 빠져요. <laughs> 편하죠? 여러분들 한번 집에서 따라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비닐봉지 풀기 쉬운 매듭법이었습니다. 자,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